327 하나님의 한미약품입니다. 라는 종목입니다. 60만 원대에 70% 비중. 와, 맞네요. 계속 가져가야 할까요? 이거 손절을 해야 할까요? 고민입니다. 라는 사연이 올라왔습니다. 한미약품 살펴볼게요. 오늘 종가 라인을 살펴보면 29만 500원이기 때문에 정말 손실폭이 큽니다. 전문가님, 이게 지금 고점에서 사신 것 같은데 비중도 70%예요.
네네.
뭐 이제 1월 달 되면 제약바이오들이 그래도 여러 가지로 들썩날썩 하잖아요.
네네.
올라가는 것들은 잘 올라가기도 하는데 이 종목 역시 1월에는 좀 효과 받을 수 있나요?
일단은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하신 가격대가 너무나 좀 높습니다.
많이 높죠. 네.
네, 정말 그때 한미약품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정말 최고점에서 좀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한미약품, 일단 제약바이오주들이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한 사태와 항생제에 대한 부분이 품귀 현상이 좀 일어나게 되면서 조금은 올라오고 있고, 그리고 이제 1월에 JP모건 컨퍼런스가 있지 않습니까?
맞죠.
네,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조금 제약바이오들이 조금 힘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특히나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이 부분은 차트를 좀 보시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차트를 좀 보시게 되시면 일단 29만 원 지금 상단, 특히나 30만 원 초입에서 일단 지금 자, 이렇게 좀 머물다가 조금 매물대 벽에 좀 치이면서 조금은 내려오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한미약품의 추세 자체는 상당히 좀 강하고요. 거래량 자체가 지금은 좀 붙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, 현 구간에서는 일단 60만 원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비중에 대한 부분이 좀 70%잖아요. 그러면 비중에 대한 부분을 좀 어떻게 좀 해소를 좀 하시는 게 가장 먼저 우선시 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은 지금 매물대 벽에 좀 이제 들어서면서 이러한 부분이 좀 박스권 상단으로 계속해서 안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자, 30만 원 구간, 30만 원의 초입에 대한 구간에서 비중에 대한 부분을 절반 정도는 줄이시고 가는 부분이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에 지금 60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은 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한미약품 앞으로 60만 원에 대한 구간이 돌파할지 안 할지에 대한 부분은 조금은 상당히 긴 시간이 소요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 30만 원 구간에서 비중에 대한 절반 정도를 축소하시고 손절을 하셔서 나머지 비중을 좀 다른 쪽에서 좀 수익을 좀 만회하시는 그러한 전략으로 좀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좋으실 거다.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렇게 좀 한미약품에 대해서는 또 비중이 좀 많다 보니까요. 고가권에도 있고 잘 좀 대응하시는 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. 잘 판단해 주시고요.